저기요. 정말 제 스타일이어서 왔거든요. 제가 이제 막 소개팅도 해봤지만 <laughs> 그쪽 같은 스타일 만나기 힘들어가지고 좀 키도 크시고 저도 키 큰 분도 이상형이셔가지고 웃는 것도 이쁘시고 그래서 부담을 주고 싶진 않아요. 그래서 근데 여기는 어떻게 오신 거예요? 아, 친구 만나. 근데 원래 지방 분이신 거예요? 아, 그러시구나. 어디 사세요? 아니요? 아, 저 사촌 살아요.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가거든요. 친해가지고. 원래 막 서로 썸 타거나 남친 여친 생기면 일주일에 한 번은 만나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제가 한 달에 한두 번은 가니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, 그러니까 뭐 장거리까지는 아니죠. <laughs> 저 여기 살아요. 여기 그냥 좀 옷이랑 신발 좀 사려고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우선은 또 뭐, 사람 일 모르잖아요. 물론 제가 뭐 키, 외모 등등 보고 왔지만 부담은 주고 싶지 않으니까 같이 서로 안 친해졌으면 뭔가 후회할 뻔했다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<laughs> 부담 없이 연락처 교환만 해요. 잠시만요. 됐다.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 아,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친구예요? 네, 갈게요.